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포도원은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그리고 종들을 보냈다는 것은 선지자들을 보낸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선지자들에 대해서, 나비 선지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했죠. 그리고 마지막에 아들을 보내었다. 예수님이시죠. 예. 그런데 선지자들을 때리고 욕하고 돌치고 죽였는데 그 아들까지 죽였다 하는 것입니다. 왜? 상속자니까 죽이면 이 나라는 우리 것이 된다. 그런 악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선지자들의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은 자들이고, 그죠? 예. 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시는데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을 주셨습니다. 그죠? 왕. 기름 부어 세운 직분들입니다. 예. 그리스도 기름 부어서 세운 직분들이죠. 예. 사실은 왕은 사람이 구한 것이었죠. 예. 선지자는 하나님이 보내셨고 제사장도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왕은 사람들이 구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본래 하나님 뜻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허용하셨습니다. 허용적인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오늘 성경에도 보면 귀신이 돼지떼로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까 가라 그러셨어요. 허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왕을 세울 때에 그냥 세운 것이 아니고 왕정이 얼마나 부작용이 많고 너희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피해를 줄 것이다. 그것까지도 경고하셨어요. 너희 좋은 땅은 왕이 가져갈 것이다. 너희가 추수해 놓으면 왕이 세금으로 거둬갈 것이다. 너희 아들들은 자기 군대로 <laughs> 뽑을 것이다. 너희의 예쁜 딸들은 자기 왕궁에 데리고 갈 것이다. 그래도 좋으냐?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허용한 거예요. 우리는 이 뭐 나라에 살지만은 나라가 영원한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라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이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한제국이었습니다. 나라는 작은데 이름 크게 지었어요. 제국이라고 <laughs> 그렇게 지었습니다. 예. 그전엔 조선이었습니다. 올라가면 고려, 뭐 이렇게 나라는 바뀝니다. 예. 우리가 이 나라를 우상시해가지고 나라는 안 없어지고 흔들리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우리 대한민국도 문재인 대통령 밑에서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터키에 가면 그 쿠르드족이라고 뉴스에 많이 나오는 그런 민족이 있습니다. 무려 숫자가 삼천만 명이나 됩니다. 쿠르드족이. 그런데 나라가 없습니다. 터키에서 이등 국민 취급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높은 관직에는 진출할 수도 없고 좋은 자리에는 나갈 수도 없어요. 그냥 밑에 일, 허드레 일 같은 거 하고 떠돌아다니고 뭐 소작인 같이 남의 농사 지어주고 삼천만 명이나 되는데도 나라가 없어요. 터키하고 민족도 다릅니다. 숫자는 많고 독립하려는 의지는 있지만은 열강이 도와주질 않으니까 미국, 러시아, 뭐 영국 이런 나라들이 아, 독립시켜 주자 이렇게 해야 나라가 되니까 나라 없이 지금도 터키에 굉장한 압박을 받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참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편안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뭐 디테일로 들어가면 좀 어렵지만은 크게 보면 편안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걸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뭐 헬조선이라 그러고 뭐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 이 차 대전 끝나고 일제시대 때 우리가 나라가 없지 않았습니까? 그죠? 예. 사실은 뭐 독립운동 하시는 분들이 있었지만 그분들의 힘으로 나라가 독립된 건 아니거든요. 애는 썼지만은 나라가 독립된 것은 그분들의 노력으로 된 게 아니에요. 예. 어떻게 보면 열방을 동원해서 하나님이 나라로 시켜주신 것입니다. 예. 우리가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겸손하게 그 나라도 흔들릴 수 있다. 나라도 없어질 수 있다. 예. 그리고 구약성경 열왕기하 마지막에 보면 이십오 장이라든지 십칠 장이라든지 십칠 장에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게 나오고요. 남왕국 이스라엘, 예, 유다가 멸망하는 게 이십오 장에 나오거든요. 나라도 없어질 수 있다는 것을 깊은 전제를 가지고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예. 성경에 실제 역사적으로 북이스라엘이 망했고 유다가 망했고, 북이스라엘은 영영 돌아오지 못했고 사마리아인만 남겼죠. 그죠? 혼혈된 사마리아인만 남겼고 유다는 칠십만에 돌아와서 나라를 잡았다 회복되었다가 예수님 이후에 한 삼십 년 만에 다시 나라가 없어져가지고 이천 년을 방황하고 돌아온 거죠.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비로소 유대 땅에 자리를 잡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 좀 역사의식도 가질 필요가 있고요. 시대의 정신도 가질 필요가 있고요. 또 앞으로 어떻게 우리는 뭐 거의 다 살았다 하더라도 우리 자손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그런 좀 비전 부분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기도 제목입니다. 기도 제목. 네. 우리는 그냥 밥 먹고 사는 것, 내 직장, 뭐 월급 올라가는 것, 승진하는 것 이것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물론 해야 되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조금 더 성경을 보니까 조금 더 크게 보고 성경에 역사가 있잖아요. 역사서가 있잖아요. 그죠? 예. 이 치카가 역사가 뭐냐? 과거와 현재 대화라고 했습니다. 예. 지금 현재를 알려면 과거를 알아야만 예. 알 수 있는 거죠. 자, 요거만 조금 이야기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왕은 아버지가 왕이면 아들도 왕입니다. 그죠? 이어지죠? 제사장은 아버지가 제사장이면 아들도 제사장으로 이어집니다. 선지자는 아버지가 선지자라고 해서 아들이 저절로 선지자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오늘날 이제 세습이라는 문제가 뉴스에 많이 나옵니다. 저도 말씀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러운데요. 근본적으로 말하면 이 사회에서는 교회에 대해서 말하면 안 됩니다. 세상은 교회에 대해서는 외인입니다. 외인. 우리도 전에는 외인이요. 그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라고 말씀했잖아요. 세상은 교회에 대해서 외인이에요. 그러니까 외인이 남의 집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그거는 원리도 맞지 않고 상식도 맞지 않는 일입니다. 우리나라는 너무 관심이 많아요. 남의 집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자기나 잘할 일이지. 교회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교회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지 자기들 권력자들의 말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죽을지언정 아닙니다. 그죠? 예. 그래서 순교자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예. 자, 그걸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선지자는 세습이 안 됐고요. 제사장은 세습이 되었고 왕도 세습이 되었습니다. 요새도 보면 법관 집에 법관이 나오기 쉽고요. 교육자 집안에 교육자가 나오기 쉽고요. 피교육자 집안에 피교육자가 나오기 쉽습니다. <laughs> 피교육자라니까 뭐 그럴듯하게 뭐 좀 들리죠. <laughs> 예, 예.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laughs> 예. 요새는 권력이 뭐냐면요, 사람들 앞에 말하는 게 권력이에요. <laughs> 저는 지금 권력을 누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오롯이 들어야 되니까. <laughs> 예. 자, 그건 농담이고. 예. 자, 이렇게 선지자는 세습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 사람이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교회에 대해서 간섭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 그다음 이제 교회가 이제 지혜롭게 그 일을 해결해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목사로 이어지는 것은 좋은 일인데 꼭 그 교회에 갈 필요가 있겠는가? 그 문제만 해결하면 되겠죠. 예. 그러니까 목사 집안에서 목사 나오는 게 당연한 일이고, 그러나 꼭 그 교회를 갈 필요는 없다. 예. 개척해도 되고 선교사로 나가도 되고 얼마든지 많은 교회들이 있다. 그 정도로 조금 민감한 문제가 돼서 <laughs> 예, 예, 저의 소회를 말씀드립니다. 예. 저는 사회에서 교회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는 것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남의 집에 간섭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그렇습니다. 자, 제사장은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직분이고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예언자라고 그랬죠. 맡을 예, 아, 맡을 예자를 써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백성들에게, 특별히 왕이나 권력자들에게, 제사장에게까지도 말하는 사람. 그러니까 제사장은 백성의 입장에 있어서 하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말씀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이 선지자의 기능도 하고 제사장의 기능도 하고 어떤 때는 다스리는 왕의 기능도 조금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 선지자가 되시고 참 제사장이 되시고 참 왕이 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왕이 많았지만 왕 같은 왕 몇 명이나 있었습니까? 그 위대한 다윗도 흠이 있었어요. 솔로몬도 끝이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런 왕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든든한 반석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네.
북왕국 이스라엘은 어느 나라에 망했다고 그랬죠? 예. 열왕기하 십칠 장에 보면 앗수르, 아시리아에 망했습니다. 호세아 왕 때 주전 칠백이십일 년에 망했습니다. 왜 망했습니까? 성경에 보면 두 가지예요. 항상 여로보암의 죄의 길로 왕들이 갔고 그 왕의 길을 백성들이 따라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사람들이 부정하니까 밑에 사람들은 그렇게 해도 되는 줄 알고 마음대로 막 부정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 죄를 짓는 겁니다. 우리만 그러냐? 배운 사람 권력자들도 하는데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여로보암의 죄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도자의 죄가 더 컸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백성들의 죄도 있지만 먼저는 지도자들의 죄가 더 컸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라도 흔들릴 수 있고 심지어는 망할 수도 있는데 그 원인이 하나님을 떠난 지도자들, 하나님 없는 백성들, 그렇게 가면 망할 수도 있다, 실패할 수도 있다. 그것이 역사의 교훈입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돌아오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열한 지파는 사라진 거예요. 야곱의 열두 아들이 있었는데 열한 지파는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근거도 없이 우리 한민족은 야곱의 아들 중에서 어떤 지파가 여기까지 온 것이다. 근거 없는 주장을 <laughs> 자신 있게 <laughs> 하는 분도 계세요. 그분은 그걸 꼭 믿고 있어요. 그런데 크게 근거를 찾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남은 것이 뭐라고 그랬죠? 사마리아인. 사마리아인은 그 앗수르 지역에 있던 여러 민족을 이쪽으로 식민시켜가지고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혈연도 그렇고 종교도 그렇고 혼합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남은 것이 사마리아인이죠. 그 성경에는 사마리아인은 천대받는 것으로 그렇게 나옵니다. 근데 뜻밖의 천대받는 사람들 중에 좋은 사람들이 있다. 많다. 대표적인 선한 사마리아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성경의 관심은 사실 이스라엘, 북, 북왕국 이스라엘보다 남왕국 유다에 있습니다. 다윗 왕조를 계승하는 정통성이 있기 때문에 유다는 언제 망했습니까? 오백팔십육 년에 망했습니다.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성전이 불탔습니다. 모든 보물들을 빼앗겼습니다. 왕은 눈이 뽑혀서 묶여서 갔습니다.
왕의 아들들은 왕이 보는 데서 죽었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나라가 없으니까 망하니까 기가 막힌 일들이 보통으로 일어나는 것이죠. 어, 유다는 칠십 년 만에 다행히 돌아옵니다. 그죠? 예. 왜냐하면 포로로 다 잡혀갔지만 다니엘이라든지 참 총명한 사람들이 다 포로로 잡혀갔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루터기는 남겨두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루터기, 남은 자. 이건지 이건지 모르겠습니다. 남은 자가 있다고 했어요. 나무는 베이지만은 그 밑에 그루터기가 남는 것 같이 남은 자를 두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희망이 조금이라도 있다는 겁니다. 유다는 조금이라도 희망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희망을 따라서 결국은 참된 왕이신 예수님께서 유다의 지파에서 나시게 되는 것이죠.
네.
남왕국 유다가 왜 망했는가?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하에 보면요, 거기도 백성과 왕들의 죄와 허물 때문에 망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예. 또 한 가지가 더 붙여 있는데 그건 뭐냐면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두 가지의 원인이, 권력자들과 백성들의 죄와 허물이 있었고, 그리고 선지자들이 돌이키라고 했을 때 그 말을 불순종했다. 듣지 않았다. 경고를 무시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성들이, 권력자들이 죄와 허물에 빠져 있고 그것이 잘못인 줄 생각지도 않고 있다면 그 망할 징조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사실은 망해야 됩니다. 한번 바닥을 쳐봐야, 한번 깊은 심연을 경험해봐야 희망이 있는 거죠. 예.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는 것 같아요. 망할 사람은 망하게 하셔가지고 다시 일으키는 거지, 막 봐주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도 어떤 나라든지 우리나라든지 이런 것이 바로미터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가 지금 잘 돼가고 있구나, 아니면 아, 내려가는 길을 가고 있구나, 잘못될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도리어 욕하고 죽이고 쫓아냈다. 심지어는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상속을 차지하겠다고 예수님을 죽였다. 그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확하게 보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한 세, 한 세대만에 한 삼십 년, 주 칠십 년이니까 한 세대가 지나지 않아서 깡그리 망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까지 망했다고요? 천구백사십팔 년도 나라 세울 때까지 망했습니다. 그동안에 숱한 일들이 있었죠. 대표적인 게 나치의 유대인 학살입니다. 참 어려운 시대를 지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잘못하면 이렇게 무서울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생각하지 무서운 하나님이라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천국을 만드셨어요. 무서운 하나님이 지옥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천국을 만드신 하나님이 동시에 지옥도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사랑도 많으시지만 질투도 심하시다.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이스라엘을 배우고 유다를 배우는 것도 우리가 나라의 백성으로서 시민으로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단순히 실패했다, 멸망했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이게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영적인 의미가 뭐냐면 성경에 보면 이방인의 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버렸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받아들이셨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고난당하는 이 시간은 이방인에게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문이 열린 거예요. 로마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유다가 죄를 저지르고 이스라엘이 죄를 저질러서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 같은 모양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여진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참 놀랍습니다. 우리 생각할 수 없는 방법을 일하시고요. 사도 바울이 아주 감탄했듯이 하나님의 지혜는 깊고도 깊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거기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 한번 찾아봅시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 한번 누가 읽어주세요. 이십일 장 이십사 절 읽어보세요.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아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예, 여기 이방의 때라는 말이 나오죠. 예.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예루살렘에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밟는 그 때가 있다는 거죠. 때, 이방인의 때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한 군데만 더 찾아봅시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누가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은둔하게 되는 것이라.
아멘. 예. 여기면 이방인의 충만한 수라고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유다가 버려지는 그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죠. 복음이 전파되고 이방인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만한 수가 차고 이방인의 때가 끝나면 유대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돌아오느냐? 그건 몰라요. 한 가지 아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 역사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남은 유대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속한 일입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예루살렘에 가면 교회 하나도 안 보이고 십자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갈릴리 바다 가서 고깃집에 가서 생선 먹으면서 베드로 아느냐 그러면 하나도 모르는데 베드로 고기를 팔면서도요 사람들이 베드로를 몰라요. 참 이스라엘이 한국보다 못합니다. 네? 노벨상 많이 받았다고 유대인을 자꾸 올리는데 제가 볼 때는 그리스도인들은 훨씬 높이 있습니다. 베드로를 아니까. 네? 아니 베드로 고기를 팔면서도 베드로 물어보면요 누군지 몰라요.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얼마나 복받은 나라인지 몰라요. 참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주 신기한 방법으로 지혜롭게 일하고 계신다.
네.
처음에는 유대인들을 부르셨고 그들이 완악하게 되었을 때 내버리시고 이방인들을 받으셨고, 그러나 그 수가 차고 그때가 끝나게 되면 하나님이 다시 유대인들을 부르실 것이다.
아멘.
그게 로마서 구 장, 십 장, 십일 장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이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전도도 말이죠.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는 게 전도인데 전도도 언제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전도할 수 있는 길이 막히고 문이 닫히는 때가 있습니다. 북한은 벌써 닫혔습니다. 중국도 지금 막혀가고 있습니다. 항상 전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문 열어주셨을 때, 기회 주셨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게 사실은 우리 성도들의 도리요 지혜라고 믿습니다. 예. 여러분 몸 아파 보세요. 다른 사람에게 신경이나 쓸 수 있나요? 도리로 보세요. 여러분 여유가 없는데 어떻게 마음이 다른 사람에게 갈 수 있겠어요? 힘들어져 보세요. 집사님 죄송합니다. 구십오 세 할머니가 가서 전도해 보세요. 누가 듣는가? 기회가 있어요. 기회가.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문 열어 주셨을 때에 우리가 그 일을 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네.
네.